여수라는 명칭은 고려 태조 이십삼 년 행정구 개편 시 해읍현을 여수현으로 변경하면서 사용하게 되었으며 여수는 삼면이 아름다운 바다로 둘러싸인 데서 유래한 명칭이다.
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
고려의 왕건이 삼국을 통일한 뒤 전국을 순행할 때 이 지역은 인심이 좋고 여인들이 아름다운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묻자 신하들이 물이 좋아서 인심이 좋고 여인들이 아름답습니다고 답했다고 한다. 그래서 지명을 여수라 했다고 전해진다.
뭐하고 있냐고.
따라서 여수 물 좋다고 말하는 것은 근본이 있는 발언이라 말할 수 있다.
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 아, 아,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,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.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 아, 아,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, 너와 함께. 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, 바바다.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.